예, 쉼터에 와 있고요. 예, 올라오니까 낭떠러지 밧줄 뭐 조금만 있는데, 예, 그래서 비탈길 조심하는 건 비가 오면은 예, 길이 못 올 길 같아요. 예, 위험스럽고 예, 자갈길도 있고 해서 여러분 칼선처럼 예, 삐죽삐죽 날 세워갖고 예, 별로 안 좋아요. 예, 이렇게 왔어요. 예, 저 뒤로 관악산이 보이는 것 같아요. 예, 관악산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그 낭떠러지가 되겠습니다. 다시 올라갈 길이고요. 예, 자갈길. 지금 비가 오면은 예, 지금 물려가는 길이 돼갖고 예, 그리 추천할 만한 곳은 아닌 것 같아요. 예, 발길 있고, 예, 길 안내 전도하시는 분 있고요. 예. 저기 보면은 저것도 저게 수리봉 같아요. 군사시설 예, 보호법에 의해서 보호받고 있는 산 그런 거 내용 같은데, 어, 이렇게 찍어놓은 거 편집하기 위해서 그런 거니까 어, 지금 안개가 껴서 잘 안 보이네요. 예, 자, 한번 조망을 비춰볼게요. 여기 누가 와서 찍었던데, 어, 조망이 좋은 곳. 예, 괜찮아요. 조망. 여기 조, 조망 괜찮아요. 어, 신성중고학교에서 예, 올라와서 예, 찍고 있어요. 현재 오른쪽에 보이는, 예, 오른쪽에, 예, 오른쪽으로 보이는 끄트머리 산, 그게 어, 관악산 같아요. 연주대. 어, 제가 볼 땐 그래요. 삼성산, 관악산. 예, 그거 같아요. 왼쪽에 보이는 거 두 번째로 왼 가운데 그 수일봉처럼 보이는 그 뒤에 있는 그 산이, 예, 그건 청계산. 예, 청계산 같기도 하고, 예, 그러네요. 제가 잘못 얘기했나? 하여간 철탑이 세 개 있는 건 방송국, 거기는 이제 삼성산. 그리고 두, 둥근 원하고 철탑 하나 있는 건 관악산 연주대. 그 저쪽에 가운데 있는 거, 그 철탑 두 개는 청계, 청계산 같아요. 아, 그거 잘 아시는 분이 잘 알아서 하겠지. 나 잘 모르고. 아, 모르는데 와, 와, 올라왔습니다. 예, 모르는데 올라왔다. 예, 그런 내용이에요. 아, 요거 편집할 적에 저거 지우고 지우고 해야 돼요. <laughs> 그러게, 그 산놀이는 지워야 돼. 왜 지웠을까? 알려고 하지 마. <laughs> 별로 다렵지 않은 곳이야. 어. 음. 예, 여기가 안양하고 명학, 어, 그리고 사, 어, 안산, 예, 삼 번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도시인데, 어, 산이 좀 있어요. 그, 그리고 높낮이가 대부분 그런데, 어, 입구도 여러 가지 길로 있고 해서 많이 있다고 하네요. 음, 여기 쉼터가 있는 이유가 있네요. 좀 쉬었다 가라고. <laughs> 근데 절벽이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게 절벽이라서, 예, 그냥 저, 저기는 아니네요. 정말. 오늘 땀 좀 흘렸습니다. 아까 신성고등학교는 아파트 그 자해 쪽에서 끄트머리로 쭉 올라오시면 도로쪽에 올라, 올라오보면은 희망 쉼터, 예, 그쪽 길로 해서 쭉 올라오시면은, 예, 편하게 올라올 수가 있네요. 어, 개발도 하고 그러네요. 예, 명학역에서, 어, 성결대역 아트센터 걸로 가시는 분도 많이 계시고, 저는 십 다시 이 번 버스 타고서, 예, 명학역 근처에서 버스 타고서, 예, 소곡마을, 예, 소곡마을 신성중학교 쪽에 하차해서, 예, 그쪽 길로 쭉, 아이고, 개미가 엄청 많네요 여기. 예, 이렇게 산에 개미가 많은데, 자, 이제 또 올라가 볼게요. 오늘 늦게 비가 온다고 하는데 그 아래 감모봉 보고, 지금 감모봉 가는 길이에요. 그, 그 길에서 보고 있어요. 저기 저 수, 수암봉은 오른쪽, 아니 수일봉인가? 수암봉이 거기 오른쪽에 그 봉우리가 이렇게 높은 봉우리인가 봐. 초입, 초입의 봉우리가 아니라 끄트머리 봉우리 같은데? 이건 잘 아시는 분이 있겠죠. 근데 이게 산과 산이 연결되는 게 아니라 중간에 끊어지는 것 같아. 어, 저쪽은 어떻게 가는 거예요? 저건 무슨 산이야? 모르는데 난 저게 뭔지 몰라 사실은. 어, 대충 짐작해갖고 다른 사람들이 그런 산이다 하니까, 예, 그런 줄 아는데 정확히는 몰라요. 제가 뭐 압니까? 어디서 뭐가 처박혔는지도 모르는데, 어, 몰라 사실. 관심도 없고 시험 뭐해. 그냥 갔다 오면 그러고 그러지. 아, 이거 뭐, 이거 저기 개미가 엄청 많네. 음, 개미들이 엄청 많아요. 예, 이제 가볼게요. 옛날엔 불교 할 적에는 산과 산이 다 불산이야. 예, 불교 신자에 의해서 많이 왔다 갔다 하는 산. 기본적으로 그렇습니다. 예, 불산이라고 하죠. 불교 신앙이 그래요. 지금 많이들 왔다 갔다 많이 하시네요. 예, 저 비가 오려고 그러나 빨리빨리 올라가야겠다. 언제 다 정복하냐. 또 감모봉, 태을봉, 그리고 술, 수, 수암봉인가? 수일봉인가? 야, 무슨 뭐, 저거 수일봉 아닌가 봐. 위치가 달라. 아니가지고 저거 아닌데. 어, 수암봉이면 몰라도, 어, 저건 아닌 것 같아. 일단 가볼게요. 그 연결이 안 돼 있잖아, 여기. 길, 산과 산이 연결돼야 되는데, 어떻게 연결시켜, 저걸. 지금 뭐야, 뭔 산인지 모르겠네.